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뽑기샵이었는데 좀 특이한 상품이 있어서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내 상품이 요 십일 번? 요 열쇠인데요.
네. 자, 상품이 바로바로 자, 카카오 키즈 폰입니다.
짜란! 카카오 키즈폰! 이게 핸드폰처럼 뭔가 하는 건가요?
네, 아이들이 이제 장난감처럼 쓰는 그런 핸드폰인 것 같아요.
어...
뭐 인터넷이나 이런 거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너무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 한번 뽑아보고 싶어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핸드폰이 또 들어있으니까 한번 <laughs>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게 출구가 엄청 높고요. 이제 집게 이제 타이랑 고무줄이 있긴 하거든요.
요거를 이용해서 끼워 뽑아야 돼요, 사실.
어, 집게가 할아버지.
아, 눈 느리네. 할아버지께 괜찮습니다.
어허. 자, 일단 열심히 해보자.
어쨌든 잡기만, 네, 잡아주기만 하면 돼.
어,
어우 야, 어우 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무슨 뭐 걸려있냐?
어, 뭐 걸려있어. 자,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얘는 왜 뭐 걸려있냐?
얘 뭐 몇 번인데?
일 번인데?
일 번?
어, 이거 뭐 좋은, 좋은 상품도 아닌데 왜 걸려있지?
차량용 공기청정기? 좋은 거 아닌데? 탑으로 잘 쓰면 되겠네.
그러니까 탑으로 잘 쓰면 되겠네. 근데 쓸 수 있을까?
뭐 되지 않을까?
어, 알았어. 한번 해볼게. 아니면 이거 옆으로 떨어뜨려 버리나 되나? 어, 어떻게 되지?
집게가 아니, 이 혹시 혹시 이 탑으로 못 쓸까?
상당히 뽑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뒤에를 막아야 돼, 확실하게. 그럴 거면 이거 좀 더 끌어당겨 보자.
아, 그렇긴 해.
그러면 혹시 되니, 되는지.
그래.
조금만 더 끌어당기면 가능성은 있어요. 탑으로 쓸 수 있는. 음.
오, 꼈어, 꼈어.
어, 어, 완전 깨버렸네.
오, 오, 어, 탑 좋아.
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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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그만, 그만, 그만 건드려.
어, 그만, 그만.
자, 좋아요.
저희는 일단 목표가 딱 요 하나만 갖고 있으니까 탑으로 쓸 아이들은 많거든요.
네, 다른 거 다 탑으로 써야 돼요. 이거 뽑으려면 사실.
그 다음에 이제 탑으로 쓰고 얘를 뽑고 나서 남은 거는 또 뭐 뽑으면 되니까.
음, 맞아, 맞아. 다 그렇게 해야 돼.
우와! 나오겠다. 이거 뽑자.
뽑아?
이거 뽑자.
그러니까.
어? 그만 완전 조심. 나이스!
어! 너!
오, 좋아, 좋아. 아니, 어, 가져오자.
뒤에 있는 거 하나 가져와야 되나?
아니, 오히려 뭔가 힘이 괜찮네.
그냥 나올라나? 그냥 나올라나? 아니, 아니겠죠?
어, 라인 잘 타고. 아니, 난 탑이 나 지금 되게 좋은 것 같아.
자, 여기 뒤에는 하나 있어야 돼, 근데. 오오오.
오오오.
왜 이렇게 잘 가져가, 오늘?
그러니까.
평소에 이렇게 잘 못 가져갔었는데, 옛날에는, 옛날에는 말이죠.
그니까요.
저희 오랜만에 하는 거긴 한데, 어, 그러게.
되게 잘 가져가네.
당황스럽네. 너무 잘 가져가서.
심지어 방금 뽑은 열쇠가 이제 뭐, 무슨 상품인지 몇 번인지 잘 보지도 못했는데.
네, 필요 없어요. 일단 뽑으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열쇠는 뽑으면 일단 기분 좋다.
걸려, 걸려! 어, 살짝 걸려가겠다.
자, 오케이. 하나 걸렸다. 여기까지만 갖다 놔도 괜찮아.
공략은 저 집게로 거는 거죠?
그렇죠. 그거 공략 말고는 없으니까.
근데 난 탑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뽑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한 번 더 잡을게요.
응, 응.
어, 아닌가? 아, 아니다. 잡아요.
오, 저 앞에 거 안 건드리게.
어, 아무튼 안 건드리게 조심조심 하면서.
아, 좀 눕혀질 수 있으면.
얘 뭔가 여기 잡으면 나올 것 같아. 그냥 뭔가 이 집게로 잘 끼면.
아, 그래? 근데 이 집게가 노는데 지금은. 일단 해보자.
그러니까 너, 너라서.
어. 방향이 이래서 집게 방향이.
우와!
자,
좋은 탑이 되어라.
좋은 탑이 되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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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탑이 좀 낮아진다?
어, 탑이 안 되는데?
괜찮니, 이거? 탑? 이러, 이러다가 핸드폰 못 뽑는 거 아닌가?
노란색 안 잡게 조심해야 돼. 아, 노란색 잡으면 탑 나아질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럼 다시 만들면 되지 뭐, 탑.
뭐 그래.
음. 어, 이거, 이거 그냥 낮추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그냥 오히려. 지금 너무 불안해서.
뭐 그래요.
요거를 다시 가져가자. 요거를 앞으로 가져가서 탑으로 쓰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자, 살짝 걸리, 걸렸고요. 아, 어?
이걸 탑으로 어떻게 쓰지?
음, 이거 안 될라나?
근데 뭐 끼우면 안에 그게 빼려고?
음, 살짝, 살짝 빼보게, 그냥. 아싸리.
어, 뭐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세우는 탑 두 개 다. 어때요?
아, 몰라요.
괜찮지 않아요?
그냥 해봐, 해봐요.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뭐.
일단, 음, 만 원에 하나 나왔고,
그니까 뭐 이 괜찮을 수도 있지.
어, 이거를 그냥 둘 다 세워버려가지고, 세워서 그냥 쓰는 탑으로 써도, 어, 어, 어.
약간 넓고 높은 탑? 아니, 힘은 진짜 좋은가 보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이거 그냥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
어? 지금이 훨 낫다. 어, 난 가져가도 될 것 같아.
해볼까요? 아니지, 아까 껴서 그냥 나왔거든요.
그니까.
그냥, 그냥 끼우는 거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이 집게가 저거 집게가 딱 들어가면 더 베스트인데.
어, 끼우는 거 노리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진짜. 아, 진짜 잘 들고 간다니까?
오. <laughs> 아니, 힘이 왜 이렇게 좋아졌어, 여기?
응? 여기서 끼우기만 하면 돼.
그니까. 요, 요 집게를 이용해서.
어, 요집게를 이용해야 돼.
이걸만 두 개가 같이 끼는 게 좋긴 한데.
아, 그렇긴 한데.
아니야, 그래도 한번 뭐 자세라도 바꾸면 좋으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각이 잘 안 나오니까.
어, 이렇게 다 바뀌어지겠죠?
어, 맞아요.
좋은 각으로?
그럼요. 이야!
어휴.
아! 아, 이건 꿀망이 조금 부셔져 있는 게 있어서 그것 때문에 약간 좀 그렇네.
아, 제발 잘 끼워라.
제발.
아니, 깨진 거에 혹시 뭐 잘 낄 수도 있지 않을까?
아, 그럼. 그럴 수 있지.
아, 더 들어가!
투터치 해볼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리터치 해버렸어.
아!
미안, 미안, 미안. 리터치 해버렸네, 내가. 어? 어, 리터치 안 됐다.
와! 나오겠다, 나오겠다!
잠깐만, 이거 운전을 진짜 잘해야 되거든요?
뒤로 보내면 좀. 오, 그치, 그치. 약간 래핑하던 실력 여기서 나오나요?
아, 누르기! 아, 이게 안 되네.
시간이 오, 사, 삼, 이, 일, 땡!
그냥, 그냥, 그냥 한번 죽이자. 기 한번 죽이고, 여기서. 왜 안 내려가?
이거 내려간 건가?
아, 내려간 거야? 아, 내려간 거다, 내려간 거. 다시. 자, 다시. 아, 여기 상당히 불안한데, 위치가.
이거 하다, 아, 나오자, 나오자.
아, 아싸리 나와?
아, 아니, 그걸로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걸 이렇게 눌러야 될 것 같아. 다시. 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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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꼈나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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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나온대.
밖으로 안 돼.
오, 네.
어, 심장 떨린다.
아, 이거 아슬아슬한데 너무.
아니, 근데 이거 뭔가 이쪽이나 나와서 잘 보면 아닌가?
어.
어, 지금 갔어도 괜찮긴 한데.
나.
오, 나왔다.
맞아. 여기를 잡으라고?
대신 저 집게로 안으로 껴야 돼. 들어가서.
어, 알았어. 요, 요, 약간 이런, 요, 요, 어, 이런 느낌?
오, 약간 더 좀 밑에 거 안 잡게. 좀 더 안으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에이, 에이, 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조심조심.
아, 잘 잡은 것 같은데 뭔가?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 좋다, 좋다, 좋다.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으로 살살.
아, 아, 아.
오케이, 좋아요.
잘한다, 잘한다.
아, 오늘 잘 나오는데.
건아, 좋다, 좋다.
잠깐만, 이거 열쇠를.
저거 열쇠가 너무 주렁주렁이야.
아, 얘는 주렁주렁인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알았어, 알았어.
탑이 무너질라나?
자, 그러니까 나도 약간 그것 때문에 걱정이 되는데 일단은 빼보자.
열쇠 지금 두 개나 뽑고 원하던 것까지 뽑았다.
음, 좋은데? 아, 이것도 주렁주렁.
오.
아, 아니네? 이거 뭐가 껴, 껴있는데? 바닥에?
아, 그래?
얘를 그냥 뺄게.
그래.
이거 뽑읍시다. 뭘, 어.
칠 번. 칠 번 뭐예요? 좋은 건가?
어, 엄청 좋은 거다. 응.
그렇게 말하니까 별로 안 좋은 건가 보다. <laughs>
엄청 좋은 거, 엄청 좋은 거. 오, 야, 오늘 왜 이렇게 힘이 좋아?
아니, 어, 좋을 때 빨리 뽑아야 돼.
네, 어, 오늘 완전 무슨 기회가 개가 천선했네.
그러니까 알차게 뽑아갑시다.
네, 자, 잘 잡읍시다.
아이고,
전체적으로 힘이 좋은 것 같으니까 오늘.
기계는 좀 느리지만, 오!
와, 대박.
오, 여기 약간 딱 그 각도다.
어, 아까 이것은 아까 그, 그 자세.
나오기만 하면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잠깐 버릴게요, 이거. 이게 방향이 지금 이상해져가지고.
아니, 저 냅둬봐. 혹시 낄 수도 나올 수도 있어.
에? 설마.
냅둬봐.
어? 어? 어, 아니죠?
헤헤.
아, 이 집게가 아닌데, 그치?
아, 근데 거기다가 부딪히면은 너무 불안한데?
아, 알았어, 알았어. 내가 한번. 여기, 여기다. 지금 이렇게. 어, 됐다. 아까 이거였어.
조금 더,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안으로 이렇게?
몰라, 이.
에이, 몰라이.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그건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응.
<laughs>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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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아, 안 돼! 올라가!
어, 다행히 올라갔다. 아, 안 돼.
아, 기회 없어, 기회 없어.
이거 좀, 아, 이거 좀 불안한데요. 자, 만 원 더.
어우, 나 약간 지금 약간 땀 삐질 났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한번 집게로 이렇게 밀면 안 밀어질까?
안 밀어볼게. 안 밀어지네.
어, 안 밀어지네?
무거워서 안 밀어지는데.
그냥 껴서 잡아야 될 것 같아.
그냥 껴자, 그냥.
두, 두 발로?
어, 어. 어, 근데 이거 좀 애매, 각도.
오, 사, 삼, 이, 일. 어? 저 이 집게 하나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어, 나쁘지 않았어.
어, 어, 그래, 지게가 밖으로 안 나왔다.
나쁘지 않았어. 어, 지우개 밖으로 안 나온 것만, 어, 이거 안, 안 나온 것만으로 다행이에요. 아, 이거 살짝 끼워야 되는데, 무조건?
그러니까. 아, 지금 너무 얇은데?
아, 그러니까. 일단 잡아볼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살짝만, 자, 살짝 끼워주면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일단 집게 힘은 받았는데, 아, 어, 올라갔어, 일단.
어, 또 올라갔어. 이게 더 낫다.
어, 여기가 더 낫고, 요거를, 아, 여기를 끼워야 되나? 이렇게?
어, 뭐 그래.
이렇게?
에이, 모르겠다. 그냥 해보자. 오, 또 내려오네. 아, 이게 무게가 여기가 조금 불안한가 보다.
아, 결국
아, 아깝네.
가불었다.
아, 다시 해볼게요.
어차피 기회 지금 여덟 번 남아가지고 나 남은 요 기회 해보고 저거 일단 확인해보자.
어, 많이 남았어요, 기회, 여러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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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거 너무 궁금해.
그럽시다. 제가 한번 상품 오늘 뽑은 거 세 개나 뽑았죠? 그래도. 어, 좋은데요?
어, 세 개 맞지?
어, 세 개 뽑았어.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 여러분, 두 개 뽑았는데 고니가 페이크로 세 개 뽑았다고 했어요.
에, 두 개 뽑, 아니, 세 개 뽑은 줄 알았어요. 저기 아까 올라가가지고.
두 개, 두 개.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육 번이에요, 구 번이에요?
모르겠어요. 아, 구 번, 구 번인가 보다.
육 번 아니네. 상품이 뭐지?
모기 퇴치기.
아,
아주 좋아. 모기 지금 없지만 내년을 기약한다.
아, 조금. 자, 그래도 요거 궁금한 거, 요거. 요게 오늘 사실 메인이죠?
맞아, 십일 번.
음. 카카오 키즈폰.
키즈폰.
엄청 조그맣다.
오, 이렇게 생겼네.
오.
한번 간단하게 열어볼까요, 저희?
네네.
이게 전원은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개봉해 봅시다. 자, 박스부터 엄청 귀여운데 여기 보니까 뭐 터치 키패드, 아이 한손 크기, 대용량 배터리, 활동 관리 막 이렇게 된다는데요.
네. 어. 열어보자. 이거 약간 핸드폰 개봉하는 느낌인데?
한번 개봉. 그러니까 이게 무슨 짠!
오!
와, 이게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완전 조그매.
진짜 엄청 귀엽네.
어, 제 손보다 엄청 작네요.
오. 자, 이런 사이즈고 아래는 보면 이제 설명, 설명서.
음.
설명서 있고 또 아래는 어, 충전기 있을 것 같다 보니까.
여기는 뭐 충전기?
어, 충전기다.
어.
이거는 충전기.
약간 핸드폰 사면 그런 거랑 딱 똑같네, 구성품은.
음, 충전기 딱 들어있고요.
일단 전원을 어떻게 켜는 걸까요?
한번 켜보세요.
요거? 옆에 눌러볼까요?
어. 자, 전원을 켜고 한번 확인을 해봤거든요.
네.
충전을 해서. 근데 이게 보니까 네, 유심카드가 없어가지고 이게 개통, 개통이라고 해야 되나요?
유심카드.
뭐 이게 안 되더라고요.
어어어. 아니, 이게 실제로 보니까 진짜 전화도 되고 문자도 돼가지고 유심이 필요한가 봐요. 그래서 뭐 확인을 못하겠네?
<laughs> 아니, 조그만, 아니, 조그만데 기능은 많아 또. 그게 엄청 신기하죠?
음, 그리고 이렇게 케이스도 들어있고.
<laughs>
<laughs> 네, 그럼 어쨌든 저희는 궁금증을 그래도 어느 정도 해결을 했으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